음, 무서워요. 어떡해. 안, 아, 지금 이렇게 받았습니다. 아이씨, 몰라, 이거 모르겠어. 아, 진짜. 뭐야, 제가 토론토 갈 건데 지금 이렇게거든요. 아, 진짜 미치겠네. 제발, 제발. 너무 커서 일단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뜯어봐야 되죠. 드디어 온 제이와이피 엠디. 도대체 몰라, 할말하니야. 아, 진짜 돈도 삼 개월 뒤에 받던가 진짜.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laughs> 진정하고. 응, 뜯겨있지 왜? 와우, 너무나 많이 시킨. <laughs> 예, 너무 많아. 미치겠네. 아, 귀여워. 일단 이렇게 대충 이렇게 넣, 뜯어보고. 짠. 너무 많아서 나눠서 해야 돼. 이렇게랑 짠! 어머. 짠, 너무 커, 개 커. 꽉 껴? 꽉 낍니다. 아, 귀여워. 일단 하나씩 뜯어볼게요. 그러니까 쿠션. 이거 뽀가리 쿠션 너무 귀여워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부리도 있어. 이렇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쿠션 사이즈가 너무 커서 고민하다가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일단 최최 거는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샀거든요. 너무 귀엽고 뽀가리 그리고 하이 지니랩 귀여워. 사줘야 됩니다. 하이 귀여워. 이렇게 지니랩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쿠션 두 개 샀고요. 너무 귀여워. 너무 퐁실퐁실하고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고 많아서 빠르게 풀어봐야 돼. 짠! 이렇게 샀거든요.
짠! 랜턴도 샀거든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쪽냥즈로 샀거든요. 저희 최애 쪽냥즈. 이렇게 생각보다 너무 작거든요. 이게 막 먼저 받으신 분들 보니까 엉덩이를 이렇게 치면은 이게 뭐야? 좀 당황스럽긴 한데 너무 귀엽긴 해. 나와봐요. 볼살 흘러내리는 거 봐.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이렇게 떼지거든요. 이렇게 떼지고 볼살 흘러내리는 거 봐. 어떡해? 이렇게 귀여운데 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찾아보니까 에이쓰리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쓰리 한번 넣어서 켜보겠습니다. 에이쓰리라 다행이고요. 살려주세요. 구라치지 마요. 어떡하지? 이거는 제가 손톱을 떼고 한번 넣어가지고 찍어볼게요. 자, 어마어마하게 산 나의 돈을 얼마나 쓴겨. 일단은 일단 제가 그 아직 뜯진 않을 건데 어, 피켓 커버를 샀거든요. 피켓 커버도 잘 안 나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최차의 걸 그냥 다 샀어요. 제가 이제 뽀가리랑 리비, 울프찬, 그리고 지니랩 이렇게 샀거든요. 최차이가 너무 많아서 힘들어. 돈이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사봤고 피켓은 다음에 쓸 때 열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어, 내년에 일단 확정된 거는 시카고 콘서트랑 토론토 콘서트를 가기 때문에 아마 그때 쓰지 않을까 싶어요. 우루루루루루 우루루 우루루루루루. 일단 나아나 나아나를 미쿠라차로 이렇게 샀거든요. 최차이 거를 다 샀어요. 너무 귀여워. 이게 제가 그때 콘서트 갔을 때 승민이가 던진 폭신이까지 포함하면은 이제 나아나는 다섯 개가 있고요. 이것도 아마 제 원래 인형들 스케줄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아마 뜯어볼 것 같고, 겨울에 온 겨울에 온 선풍기. 그 이게 막 소리가 엄청 시끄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밖에서밖에 못 쓰지 않을까? 이렇게 늦게 줄 거면은 이걸 말고 다른 걸 했어요. 손난로나. 할 말이 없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걸 샀고 어차피 뜯어도 내년 여름에 써야 돼. 아! 제가 어떻게 뭐 미국이랑 토론토 가서 한번 열심히 써볼게요. 안에는 이렇게 삼백육십 도까지는 안 되지만 나름 이렇게 도는, 그 다음에 이거 달 수 있는 끈, 손목끈인 것 같고, 그리고 충전기선 C타입 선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보조 배터리를 샀거든요. 뭐 보조 배터리 항상 쓰니까 제가 아무 생각 없이 팔 핀짜리로 산 거예요. 이제 내년에 만약에 제가 내년에 아이폰을 바꾸더라도 이제 C타입으로 다 나오는데, 아, 바보 멍청이였어. 뽀가리 걸로 샀거든요. 제가 이걸 그래서 뒤늦게 알고 추가로 이 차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못 샀고, 일단은 지금 아이폰으로 열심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어핀을 샀거든요. 네, 헤어핀을 산 이유가 포카를 가지기 위해서 샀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미코라차로 사봤습니다. 아마 세안할 때 열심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걸 산 이유가 포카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자, 이렇게 하나씩 영도. 자, 너무 예뻐. 그리고 짠! <gasps> 진짜 예뻐. 이렇게 현진이. 그리고 짠! 아, 리노 너무 잘생겼어. 이렇게 리노 거. 그리고 짠! 찬이. 아, 찬이 이거 이거 퍼프 이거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진짜 잘생겼어. 헤어핀 포카가 이렇게 나왔고, 헤어핀 포카, 포카거든요. 너무 예뻐. 이제 엠디 사만 원 주는 포카를 어차피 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몇 세트가 왔을 거기 때문에 한 세트만 까볼게요. 짠! 으아! <laughs> 이거 찬이 거 보고 진짜 소리 너무 예쁜 거야. 이거를 뽀뽀 어떻게 참아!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하나씩 비교해보겠습니다. 찬이, 진짜 예뻐. 리노, 창빈이 다 너무 예뻐. 창빈이도 진짜 개 예쁜데? 말해 뭐해. 내 남자 말해 뭐해. 현진, 지성이 너무 예뻐. 지성이, 어? 지성이 두 개가 다. 아, 너무 아니라. 창빈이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영복이. 아니, 이번 포카 진짜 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아기 빵에 아궁빵을 어떻게 참아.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떡하지? 개 예뻐 진짜.
이렇게 저의 한 세트를 뜯어봤고 <gasps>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진짜 너무 예쁘다. 예쁘단 말밖에 안 나와요, 진짜. 아무튼 이렇게 엠디깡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샀는데 이 손톱 이슈로 오늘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니렛과 뽀가리를 샀습니다. 말랑말랑해. 어? 바람 빠진 소리. 바람이 빠지는데요? 하, 가격이 비쌉니다. 이렇게 밑에 있거든요. 다행히 에이쓰리야. 응원봉 때문에 엄청 많, 많잖아요. 자, 이렇게. 이건데? 이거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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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핑크색이에요. 엉덩이 떼면? 어머머머! 노란색이. 어머래. 이렇게 있어봐봐요. 뭐야? 뭐예요? 흰, 핑크색? 핑크색 더 밝아지고 노란색? 이렇게 꺼지거든요. 뽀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할 말이 많지만 참을게요. 이렇게 뽀가리는 노란색? 노란색? 응? 흰색인가? 다 노란색인데?
너무 귀여워. 뽀가리 너무 귀여워. 근데 좀 세게 때려야 돼. 이렇게 뭐 나름 마음에 듭니다. 네. 가격 대비 퀄리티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음, 귀여우니까 샀지. 그래, 귀여우니까 됐다. 안녕. 짠! 자, 이거는 엘르 이제 십이월 호에 현진이가 또 <laughs> 커버가 너무 <laughs> 왜 이렇게 예쁘냐고. 잡지 이제 그만 사고 싶다고. 아무튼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샀는데 두 개가 나와가지고 두 개를 샀거든요. 이렇게 엘르 십이호인데 블랙핑크 지수님이 표지 모델이고, 맞다. 제가 산 이유 이것 때문에 샀어. 이것 때문에. 자, 와우. 존나 예뻐 진짜. 자, 우와. 이거를 어떻게 안 삽니까? <laughs> 때문에 샀어요. 이거 슈퍼엘르 때문에 샀고, 한지 너무 예뻐. 이거 봐. 진짜 최고다. 정말. 이렇게 샀고 한번 안에를 보겠습니다. 이거 먼저 볼게요.
안에 똑같을까? 궁금하긴 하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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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렇게 예쁜 현진이. 이제 더 이상 안 예뻤으면 좋겠어. 잡지는 이제 안 사고 싶어. 제발. 아무튼 진짜 너무 예쁜 현진이. 또 예쁘면 사겠죠? <laughs> 너무 예뻐. 이렇게 엘르 잡지온 택배깡을 해봤습니다.